부산 사상구에 문을 연 수소충전소입니다. 여느 주유소와 비슷한 모습으로 부산의 첫 도심형 수소충전소가 들어섰습니다. H 부산 수소충전소는 부산시와 현대차의 수소차 보급 활성화를 위한 협력의 일환으로 현대차가 구축했습니다. 시간당 5대 이상의 수소차를 완충할 수 있는 충전 용량을 갖췄으며 하루 70대 이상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되기 때문에 충전소 이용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곳 수소충전소는 기존의 외곽 지역이 아닌 도심에 위치해 있다 보니 하루 평균 약 15대가 이용할 정도로 가동률 면에서 일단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침 수소 전기차 한 대가 충전소에 들어섭니다. 수소 충전 전문가가 충전기를 꽂고 완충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불과 3분 정도. 충전을 마친 후 운전자에게 양해를 구하고 수소차에 직접 동승해봤습니다. 이 운전자는 약 50%의 보조금을 받고 수소차 넥쏘를 구입했으며 올해 5월 차를 출고했습니다. 지금까지 3,700km 정도를 주행했는데 차량 편의성이나 주행 성능이 전반적으로 뛰어나다고 말합니다.
차가 일단은 조용하고 뭐 조용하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차가 좋은 외제차 정도.
특히 도심 한복판에 수소충전소가 들어선 점에 대해 큰 만족감을 표시합니다.
충전하는 게 이제 지금 도심형에 생기기 전까지는 좀 멀리 있어 가지고 충전하는 게 좀 불편했는데 이제 도심형 이제 생기고 난 후부터는 그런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부산에는 조만간 친환경 수소 전기버스도 도심을 달리게 됩니다. 최근 현대차가 신형 수소버스를 출시하면서 현재 한 대가 본격적으로 운행을 준비 중입니다. 기존에 나온 수소버스에 비해 내구성과 성능이 더욱 향상돼 1회 충전으로 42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버스 기사들 역시 수소버스 운행을 반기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일반 엔진으로 운행을 할 적에는 떨림이라든가 소리, 차가 조금의 이제 노후가 되면은 굉장한 소음이 심한데 지금 이거는 엔진이 아닌 모터로 돌아가다 보니까 조용하고 가끔 한 번씩은 엔진이 꺼졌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조용하고 부드럽고.
부산시는 도심 미세먼지 저감과 수소산업 육성을 위해 친환경 수소 전기차 보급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시에는 200대의 수소차가 보급된 상태. 앞으로 수소차와 수소버스를 더욱 늘리고 수소 충전소를 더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올해 수소차 550대, 수소버스 5대를 시작으로 22년까지 수소차 4,500대, 수소버스 100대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또한 수소 충전 인프라 확충을 위해 올해 2개소를 시작으로 22년까지 승용 충전소 15개소, 버스 전용 충전소 4개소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도심형 수소충전소가 들어서면서 수소 전기차 보급 확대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하지만 수소 가격의 현실화와 수소 충전 사업자의 수익성 개선, 수소 충전소 구축 기술의 국산화 등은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경남 복합충전소로 운영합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